슬래시 사진 등호 나 혼자 산다 방송 화면 MBC 나 혼자 산다가 금요 예능 프로그램 시청률 전체 1위 자리를 지켰다. 24일 시청률 조사 회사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지난 23일 오후 방송된 나 혼자 산다는 1부 10.2%, 2부 10.1%의 전국 1, 2 시청률을 기록했다. 이하 동일 기준, 이는 직전 주인 지난 16일 방송분이 기록한 10.7%. 한편 이날 방송한 MBC 진짜 사나이 300분은 6.9%, SBS 미추리는 1부 3.3%, 2부 3.3%, MBC 토크 노마드는 1.9%, KBS ETV 유희열의 스케치북은 1.4%를 각각 기록했다. 12.4%보다는 낮은 수치지만 이날 방송한 예능 프로그램 시청률 중 가장 높다. 이날 첫 방송한 KBS ETV 은밀하고 위대한 동물의 사생활은 1부 2.4%, 2부 2.7%의 시청률을 나타냈으며 SBS 정글의 법칙인 라스트 인도양은 청룡 영화상 중계로 결방했다.